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수산물품질관리사 1차 기출 해설서를 지금 소개합니다. 물론 이건 이제 2020년이니까 올해 거 들어가면 2021년이 나오겠죠. 그거는 12월 달까지 못 낼 것 같습니다. 원래는 내야 되는데 제가 지금 1월 달부터 관세직 공무원하고 수산직 공무원 대비해 가지고 그쪽에 책을 또 하고 강의 준비한다고 못합니다. 그리고 이제 수산직 공무원 스터디도 많이 하고 있고 하니까. 우리 수산물 품질관리사는 7월 달에 있습니다. 그죠? 아시죠? 그러다 보니까 한 2, 3월 달 정도에 2월 달 정도에 내도 될 것 같습니다. 2월이나 3월이면 제가 여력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때 2021년 거 내겠습니다. 그전에는 1차 기술 해설서 2000년 가지고 계속 강의를 하면서 올해 6회 1차 문제를 엮고 또 조정하고 오타 잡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수품사 1차는 지금 1676회입니다. 이걸 조금 지나면은 내년부터는 1회라는 식을 다시 좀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1676회 이런 식으로 합니다. 1차 기출인데 <clears throat> 여기에 처음에 이제 목차를 보면요. 올해 책에 이건 저도 오랜만에 이제 저도 이제 하는 바람에 <clears throat> 2019년 12월 9일 날 냈거든요. 작년에는 이때쯤 해가지고 19년에는 내가지고 데뷔를 했습니다. 열심히 했고 많은 사람이 합격을 했고 이제 2차가 지금 며칠 안 남아서 어떻게 하느냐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2차가 많이 되기를 바라고, 여기 이제 그 목차를 한번 보겠습니다. 목차가 보면은 일단 이론서는 있는데 1차는 이론서를 안 할 생각입니다. 제가 개정하기도 굉장히 번거롭고 2차 하면서 좀 2차 이론하고 어떻게 할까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저도 책을 한 권 낼 때마다 제 개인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노력도 들어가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1차는 법령집하고 법령집이 있잖아, 그죠? 그러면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1차 이론집을 좀 축소시키기도 그렇고 양은 많고 근데 이제 제가 보다 1차 책은 일반 수험서 책이 잘 돼 있더라고요. 그게 보면. 저는 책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한 700, 800까지 갔는데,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런 고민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일단은 제가 그 1차 기출 해설서 가지고 하겠습니다. 그 1편, 2편, 3편, 4편, 5편이 되어 있는데, 그 1차는 농수산물 품질관리 관리에 관련된 법령이죠. 그 다음에 2편은 수산물 유통론이죠. 3편은 수확 전후 품질관리론이죠. 이게 가장 중요하고, 이게 상품성 평가입니다. 수확 전후 품질관리가. 4편이 수산 일반입니다. 수산 일반이 수산직 공무원하고 유사하지만, 수산직 공무원이 수산 일반이 더 범위가 더 넓습니다. 그렇지만 수산직 수산물 품질관리사를 하시는 분은 수산직 공무원의 수산 일반을 강의 들으셔도 됩니다. 물론 수산직 공무원도 수품사 강의 들으셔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목차는 일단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3페이지가 1회 객관식 기출입니다. 물론 그 사이에 이제 법이 바뀐 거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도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6회 이제 요번에 또 기출문제도 지금 어떻게 지금 강의할 것인가, 제가 그렇게 해서 내년에는 한 2, 3월 달까지 제가 책을 강의는 그 전에 한번 일독을 돌려볼 겁니다. 돌리는데 강의를 만약에 못한다, 책을 못 쓴다 그러면은 카페에다가 올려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1차 객관식 위주로, 이 책을 위주로 강의할 겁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3페이지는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상 생산자 단체 중 농어업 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생산자 단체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, 시행령 2조 문제가 녹아 있습니다. 업회사 법인, 영업조합 법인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해석 보시고, 그 다음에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상 농수산물 품질관리 심의의 심의사항이 아닌 것은 이겁니다. 그 이번에 수산물 우수관리가 아니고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입니다. 아까 전에도 언급했듯이 수산물은 우수포식품이라 해서 법 5조 포장규격법, 법 14조 품질인정품, 수산물 유통법령상 수산물 이력제까지 이 세 개가 수산물 우수포식품이라 하고, 농산물은 우수관리 인증이라 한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게 이제 법령이고요. 법령은 결국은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법령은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 10문제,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거의 그런 식으로 봅니다. 10문제, 그 다음에 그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이 5문제 또는 4문제, 그 다음에 농수산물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이 5문제, 4문제, 한 5문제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산물 유통법, 수산물 유통 및 관리 지원에 관한 법률이 2문제, 3문제 작년부터 들어갔습니다. 올해는 3문제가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3문제가 들어가고요. 원산지 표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친환경 농업 육성 및 유기식품 등의 관리 지원하는 법령이 한 2문제, 2문제는 더 안 나올 것 같아요. 2문제. 근데 이 양이 많거든요, 이 법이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근데 1차가 통과하는 게 목적이잖아, 그죠? 그러면은 시간이 없다면 친환경 농업 육성 및 유기식품 등의 관리 지원하는 법령은 버리고 금방 말한 거 농수산물 품질관리 법령 9문제, 10문제, 그 다음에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 4문제, 5문제, 수산물 유통 및 관리 지원에 관한 법, 일명의 수산물 유통법이 3문제, 최소한 2문제, 3문제 나옵니다. 거기 2019년부터 그 도입이 1차에 들어갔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산지 경매사가 탄생한 거고요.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에 따라서 산업인력공단의 경매사가 탄생한 거고, 그 다음에 친환경 농업은 그 양은 많은데 봐도 틀립니다, 솔직히. 그런 문제까지. 예. 그래서 기출문제만 보고 친환경 농업 육수 및 유기식품 등 관리 지원하는 법은 그렇게 정리하는 게 효율적으로 시험을 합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법이 이제 됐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유통론이죠. 유통론을 그 1회부터 이제 되어 있지만 여기에 유통론을 들어가기 전에 그 유통에 관계되는 이론보다도 2편 이론보다도 98페이지에 수산물 유통론의 이론과 법을 먼저 설명해 놨습니다. 요것만 이렇게 그 기출문제 들어가기 전에 이 법률만 제대로 보면은 여기가 유통법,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이 앞에 법령에서 4문제, 5문제, 그리고 수산물 유통 수산물 유통의 관리 및 지원에 관한 법령 구성인데, 이것이 수산물 유통법이거든요. 일명. 여기서 그 법령에서 두세 문제, 그리고 결국은 이 법 두 개가 이 수산물 유통론에서 25문제에서 15문제에서 16, 7문제가 법에 응용해서 나옵니다. 그리고 나서 수산물 유통에 대한 그 경제학적인, 수산물 경제학적인 거 해가지고 나오거든요. 네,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2편이고요. 3편입니다. 3편이 고민을 해야 될 파트입니다. 저희가 이제 여기도 지금 이론을 좀 여놨습니다. 예, 이론을 여놨기 때문에 3편 199페이지 수하고 품질관리론, 이 이론만 가지고도 이론을 좀 여놨고요. 다만 지금 이 이론을 가지고 문제 풀면서 감을 익히도 1차는 통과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만, 제가 1차 할 때도 그 상품성 평가를 많이 들으라고 했습니다. 경매사 상품성 평가만 가지고 있으면은 수품사 1차, 2차가 쉽게 통과됩니다. 그리고 이 수산물 품질관리사는 법령이 별도로 좀 준비해야 됩니다. 그거는 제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올해 안에, 요번 달 안에. 네, 그렇게 할 테니까 수하고 품질관리가 상품성 평가와 동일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경매사 상품성 평가가 먼저 올라가니까 그거 들으면서 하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수산 일반이죠. 수품사 1차 과목 소개를 하는 겁니다. 지금 1페이지부터. <clears throat> 수산 일반도 지금 수산 일반이 아차해버리면은 그 312페이지거든요. 수산 일반이 1차에서는 가장 어렵습니다. 공부하다 보면은. 왜냐면 보면 알 것 같은데 우리가 많이 접했거든요. 근데 잘못해버리면은 가락이 나오는 파트가 이 네 과목 중에서 수하고 품질관리 있잖아요. 그거하고 그 다음에 수산 일반입니다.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기본적으로 암기할 것도 있고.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수산 일반은 수산직 공무원 할 때 강의할 때 수산 일반 하잖아요. 그걸 들으십시오. 책을 사서 들으는 게 아니고 그냥 들으십시오. 귀로. 그리고 상품성 평가, 경매사의 수산부로 상품성 평가 있잖아요. 그 강의를 들으십시오. 그러면 수하고 품질관리가 전반적인 게 커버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수산 일반까지 강의 소개를 했고, 올해 시험은 제가 책을 개정하기 전이라도 강의를 해가지고 카페 올리고 강의할 겁니다. 그렇게 할 테니까 434페이지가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책 소개라든지 김용의 프로필 소개, 이렇게 책 소개, 프로필 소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수산물품질관리사 1차 또는 2차를 어떻게 할 거냐, 감을 익히는 차원에서 <clears throat> 1차 기출 해설서를 전체 해설서를 가지고 과목 소개와 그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많이 안 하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끝나고 앞에는 경매사 상품성 평가 얘기했고 이번 수품사 했습니다. 관세법이 지금 원래 해야 되는데 내일 하기로 하고, 수산일반과 수산경영도 내일 하기로 하고, 수품사를 너무 안 해가지고 지금 하는 겁니다. 제가 지금 잊어버린 게 아니고 바쁘다 보니까 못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내년 1월 달부터는 공무원 관세직 관세법을 강의하고요, 학원에서. 그리고 <clears throat> 수산직 공무원 수산일반과 수산경영을 또 강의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책에 대해서는 개정도 해야 되고, 관세법도 지금 출간을 안 했거든요. 책은 다 써놨고 그걸 또 한 십며칠 동안 다시 잡고 책을 세 권 내야 됩니다. 관세법 이론집, 그리고 법령집, 그리고 5개년 관세법 기출문제 이렇게 내다 보니까 제가 머리가 빨개집니다. 제가 머리 굉장히 나쁘거든요. 저 머리 진짜 나쁩니다. 노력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한다는 노력파지 머리가 좋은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바쁘고 거기다가 또 직장 일도 마무리해야 되고 뭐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제가 신경을 많이 안 쓰는데 그렇습니다. 하여튼 우리 형님들 두 분이 많이 도와주고 변호사 친구도 도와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신경을 안 쓰지만 하긴 뭐 제가 신경 쓴다고 달라지겠습니까? 예, 저는 명분이 있으니까 소송에는 무조건 이긴다는 전제를 깔고 소송 대비하고 있거든요. 물론 그전에는 이제 행정부에서 끝나면 끝나는 거고, 우리 이제 저도 뭐 소송 가면 무조건 이깁니다. 저 증거로 싸우고 명분이 있고 증거로 하니까 그런 상황이고, 학원 문제, 그리고 사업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땅이 있어야 수산물 가공회사를 만들든지 유통회사를 만들든지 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땅 보러 갑니다. 그리고 내년 이게 끝나고 나면은 제가 관세사를 안 할라 했거든요. 관세사를 안 할라 했는데 울산에 관세사 개업을 할 겁니다. 울산.
경남입니다. 경남, 경북입니까? 경남입니까? 울산. 그래서 저번에 울산 갔다 왔습니다. 예, 거기 가서 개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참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 수품사 1차를 어떻게 할 거냐, 잊지 않고 있다는 걸 시각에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